안녕하세요. 먼슬리브 독립생활 운영사 고스플러스 대표 박영은입니다. 제가 이렇게 오프닝 멘트를 시작할 때는 다 이유가 있죠. 네, 오늘은 노동력 없이 현금 흐름을 창출할 수 있는 비즈니스, 먼슬리브 새로운 물건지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왔는데요. 자, 먼저 위치가 끝내줍니다. 오늘의 위치는 이수역 총신대 입구역이라고도 할 수 있는 더블 역세권인데요. 여기가 바로 4호선과 7호선이 다니기 때문에 동서남북, 와, 서울 어디든 한 방에 갈 수 있는 그런 황금 입지를 자랑하고요. 게다가 여기서 도보로 1분 만에 갈 수 있는 곳에 먼슬리브 방배가 새롭게 문을 열게 되었습니다. 아, 과연 이곳 저희가 정말 힘들게 잡은 곳인데 이 먼슬리브 방배의 주인이 되실 점장님, 그 행운의 주인공은 누구일 것인가 정말 저도 기대가 되고요. 제가 이렇게 시작하기에 앞서서 말씀을 드렸지만 더블 역세권인 동시에 버스도 끊임없이 오고요. 국민은행, 올리브영, 약국, 각종 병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무려 왕복 12차선이 다니는 거대한 도로를 끼고 있는 곳입니다. 터널 돌기만 하면 보이는 저 하얀색 건물을 먼슬리브 방배로 개발을 할 계획이고요. 1층은 정말 빼곡하게 공실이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가 요 근처에 딱 봤을 때 다들 막 이렇게 상점이 빼곡하게 들어있지만 저희 먼슬리브가 들어설 건물이 정말 코너이고 위치도 상대적으로 정말 좋아요. 그런데 약간 외모가 낡아 보이는 그런 모습이 있죠. 이 먼슬리브가 누굽니까? 네, 40살 먹은 건물도 5살로 되돌려준다. 헌집 다오 새집 줄게. 자, 이 건물의 3층, 4층을 먼슬리브 방배로 개발을 할 거고요. 저희가 여기 방을 16개에서 18개 뽑을 수 있는 걸로 계산을 했습니다. 들어볼게요. 짜잔! 오! 여러분 보이십니까? 이 내부에 기둥 하나 없는 매끈한 모습이. 과연 저는 사실 고시원 600군데를 보면서 이제 이런 공간만 봐도 느낌이 딱 오거든요. 여기는 햇살도 잘 들고 그리고 환기도 너무너무 잘 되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어가지고 주거 공간으로 개발하기에 안성맞춤입니다. 무려 건물 길이가 13m, 그리고 가로도 8.5m로 상당히 고시원하기에 좋은 규모를 자랑하고 있고요. 보시다시피 한 면, 두 면, 세 면, 네 면 모두 창문을 가지고 있는 정말 보기 드문 건물의 구조입니다. 여러분, 먼슬리브 성수부터 시작해가지고 가산 디지털 단지, 독산역점, 발산, 마곡, 먼슬리브 잠실, 먼슬리브 목동 이런 것들이 정말 훌륭한 입지를 자랑하고 있었지만 역에서 가깝기는 여기도 기존의 먼슬리브 뺨치는, 와, 어떻게 이렇게 이쁜 것이 매물로 나왔는지 정말 너무너무 오늘 이 건물 소개해드릴 수 있어서 기분이 좋고요. 무엇보다도 더 매력적인 포인트는 뭔지 아세요? 바로 이 건물의 높이입니다. 자, 보이십니까? 이 숫자가. 이 높이면 우리가 2층 침대도 거뜬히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상당히 높은 건물이고요. 기둥이 하나도 없잖아요. 보통 이렇게 이 중간중간에 기둥이 있으면은 못난이 방이 나오기 마련이거든요. 근데 우리 먼슬리브 방배 같은 경우에는 모든 방이 정말 예쁘게 나올 것 같고요. 그리고 보너스로 테라스가 있는 방도 나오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좋은 건 이 건물에 이미 식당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도시가스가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도시가스가 없는 상가 같은 경우에는 도시가스 연결 비용만 하더라도 1,000만 원에서 1,500만 원이 들어가거든요. 그런데 이 건물 같은 경우는 완전 개꿀. 자, 저희가 기획한 구조를 살짝 보여드릴 건데, 이 건물이 사실상은 이쪽으로 그 창문이 안 나오는 구조였거든요. 그래서 그냥 주방으로 만들고 끝날 수가 있었지만 우리가 또 누굽니까? 수익률을 중시하는 먼슬리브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이제 1호방 위치와 2호방, 3호방, 4호방을 약간씩 조절을 해서 이렇게 전실을 만들어주는 구조로 바꾸니까 모든 방이 외창으로 만들어지는 해피한 방으로 개발을 할 수가 있게 되었고요. 이제 이런 딱 방에 들어갔을 때에 이렇게 가로로 누울 수 있는 그런 구조를 상당히 좋아합니다. 바로 이 구조가 먼슬리브 성수에 되어 있는 구조예요. 근데 이 건물이 딱 우리 먼슬리브 플래그십인 성수를 닮아 있어요. 그래서 방배 이수역에서 이제 1등이 될 날이 멀지 않았습니다. 많은 고시원을 창업하고 싶으신 원장님들을 만나보면 이런 물건지 찾는 게 너무 어렵다, 이런 말씀들을 공통적으로 하세요. 정말 맞는 말이에요. 그런 건물도 없고 수익성을 위한 월세를 조율을 해주실 건물주분을 만나는 것도 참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저희 먼슬리브가 이런 물건을 정말 좋은 조건에 받을 수 있는 이유는 매일매일 진짜 저희 팀에서 5건 이상의 매물을 검토를 하거든요. 그러면 한 달이면 거의 150건, 200건의 매물을 검토를 하게 되는데, 이렇게 보니까는 그런 물건 가운데서도 진짜 두세 개 정도 좋은 물건이 나올까 말까입니다. 굉장히 희소성 있는 확률이고요. 그래서 저희가 만들었습니다. 바로 먼슬리브 창업 세미나. 네, 2주에 한 번씩 지금 하고 있고요. 여기에서 오시면 들어보시면 좋은 점들은 일단은 고시원이나 호스텔을 창업하고 싶으신 예비 창업자분들, 네, 이미 이제 어떤 돈 2억, 3억 이상의 큰 돈을 마련을 해놓고 어떤 물건에 해야 될까, 운영이 어렵진 않을까 정말 많은 고민들이 있으시잖아요. 네, 저희 먼슬리브 창업 세미나에 오시면 그런 고민들을 한 방에 해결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물건지가 없다, 물건지를 찾으신다면 저희가 매회 좋은 물건지를 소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이 세미나를 한번 들으시고, 그리고 저희 먼슬리브 창업 클럽이라고 하는 단톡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단톡방에 들어오시게 되면 저희가 엄선해서 고른 물건들을 받아보실 수가 있는 것이죠. 이 공간의 숨은 매력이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두 가지만 더 보여드릴 건데요. 보통은 우리가 고시원에서 나오는 쓰레기 분리수거도 상당히 중요한 운영 시스템 중에 하나인데, 이 먼슬리브 방배 이수 같은 경우에는 옛날 화장실이 있던 자리를 저희가 분리수거 공간으로 깨끗하게 운영을 할 거라서 이제 생활 공간과 완벽하게 분리가 될 것이고요. 또 마지막 하이라이트가 남았습니다. 자, 마지막 공간은 바로 루프탑입니다. 짜잔! 우와! 와, 탁 트였어. 정말 탁 트인 그런 공간입니다. 자, 이런 공간이요. 사실 옥상을 쓸 수 있다는 거는 상당히 이제 세입자 입장에서도 메리트가 있는데요. 한편으로는 우리 건물주분들 같은 경우에도 옥상 관리에 상당히 머리가 아프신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과감하게 투자를 해서 외관도 예쁘게 먼슬리브에 어울리는 외관으로 좀 바꿔드리고, 그리고 난간대도 높이 세워서 저희 입실자분들 안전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 개발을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먼슬리브 성수 옥상 얼마나 예쁘게 변했는지 보셨죠? 먼슬리브 방배도 방배에서 제일 건물 중에 예쁜 옥상으로 저희가 탄생을 시켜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먼슬리브는 당연히 창업을 하고 싶으신 예비 창업자분들도 좋아하시지만 건물주분들도 저희가 들어가면 너무 좋아하세요. 일단은 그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24시간 입실자가 드나들기 때문에 건물이 상당히 안전합니다. 그리고 고시원이 들어가게 되면 이런 입실자분들을 위해서 입실자분들이 지나다니는 입구부터 복도, 계단 이런 곳들을 정말 깨끗하게 관리를 하거든요. 옥상까지도 저희가 이제 관리를 하게 된다면 예쁘게, 그리고 관리도 하기 때문에 마치 24시간 관리인이 상주하고 계신 그런 건물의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그래서 아, 내 건물 지금 3층, 4층 PC방 있다 나갔는데 당구장 있다 없어졌는데 누가 들어왔으면 좋겠다 하신다면 저희는 주거계의 스타벅스가 돼서 건물주 분들의 건물의 가치를 확실히 높여드리는 그런 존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번에 저는 저 좋은 매물 소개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